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마드입니다. 칭기스칸 이야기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자, 몽골 비사 이 권에 나와 있는 이제 미래의 칭기스칸 테무진의 어린 시절의 이야기를 계속 해오고 있었습니다. 자, 오늘 강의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만약 좋은 친구가 생긴다면 나 자신도 한번 믿어보자. 어때, 제목이 와 닿으시나요? 자, 왜 이런 제목을 제가 붙였는지 오늘 강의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테무친이 타이치오드의 타르고타이에게 기습을 당하죠. 그래서 칼에 채워서 고문을 당하다가 탈출하는 장면까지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탈출하는 과정에 있어서 무사히 테무진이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준 사람이 바로 소르칸 시라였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후에 그는 천호장이 되고요. 그의 아들 칠라오는 칭기스칸의 핵심 측근이 되었다. 자, 이 부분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타르고타이로부터 무사히 탈출해서 이제 가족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도를 잠깐 보실까요? 테무친의 가족이 숨어 살았던 곳이 보르칸 칼톤산 가장 깊은 곳 키네르카 넷가라고 그랬는데요. 그 이후에 다시 적들의 공격을 받을 것을 염려해서 그들은 자리를 옮기게 됩니다. 이쪽 남쪽에 조금 내려와서 푸른 호수라고 하는 곳으로 내려와서 숨어 살기 시작합니다. 토끼와 이리, 검은 담비, 엘크, 멧돼지, 수달 뭐 이런 것들을 사냥하고 살았고요. 정말 어머니 후엘룬과 어린 자식들이 열심히 살았습니다. 자, 오늘은 그 푸른 호수에서 살았던 시절의 에피소드를 몇 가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째, 도둑을 맞은 말을 찾다. 자, 힘들게 생활을 하면서 어느 정도 재산을 모았던 것 같습니다. 유목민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재산이라는 것은 말인데요. 어느덧 말이 아홉 마리가 되었습니다. 사실 재산이라기보다는 살기 위한 최소한의 도구를 갖게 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말이 없으면 초원에서 살아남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그들은 그 푸른 호수 지역에서 갖은 노력을 해서 겨우 말 아홉 마리를 마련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만 이 아홉 마리의 말 중에서 여덟 마리의 말을 약탈당하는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테무진의 가족은 총 아홉 명이었는데요. 자, 그럭저럭 그들은 걸어다니지 않아도 될 정도의 그런 말을 소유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을 여덟 마리나 또 약탈당했다는 것은 거의 치명타를 맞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때가 테무진이 열여섯 살입니다. 자, 아직 어리지만 아버지로부터 우월한 유전자를 물려받은 덕분에 꽤 큰 덩치를 가졌던 테무진은 나름대로 여러 가지 무술 훈련도 하고요. 특히 그 시기에 그는 활을 쏘는 훈련을 많이 해서 꽤 유능한 전사가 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어느 날 괴한들이 나타나서 백주 대낮에 테무진 가족의 말들 중에서 여덟 마리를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훔쳐갑니다. 약탈당한 것이죠. 자, 그 당대에 약탈이야 뭐 그리 새로운 것도 아닙니다만은 테무진의 가족에게 이것은 치명적인 것이었죠. 생존의 문제였던 것입니다. 자, 이 가족들이 정말 힘들게 모아서 산 말들이 일순간에 사라져 버립니다. 테무진의 가족에겐 이룰 수 없는 재산을 잃은 거죠. 이때 동생 카사르와 벨구테이가 나섭니다. 동생들이 자기들이 그 말을 찾아오겠다고 나서는 것이죠. 이들도 아직 어린 나이지만 극한 환경 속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들에게도 벌써 강한 전사의 자질이 자연적으로 습득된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테무진이 그 일을 어린 동생에게 맡길 수는 없었습니다. 목숨을 걸어야 한다면 맏형인 자기 몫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테무진은 마지막 남은 말 한 마리를 타고 말 발자국을 따라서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약탈자들은 예닐곱 또는 최소한 서너 명은 되었을 것입니다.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아직 열여섯 살의 소년에 불과합니다. 그는 사흘 밤낮을 그렇게 추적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렇게 발자국을 쫓아서 추적하는 사흘째 새벽에 테무진은 말젖을 짜고 있는 한 소년을 만나게 됩니다. 옷차림새도 생김새도 보니까 조금 있는 집 자식같이 보였습니다. 자, 그는 물어봅니다. 시라가몰이 여덟 마리가 지나가는 것을 보지 못했니? 라고 물어봅니다. 여기서 시라가라는 것은 거세했다는 것입니다. 자, 몽골에서는요, 전통적으로 거세한 순말을 자, 승용이나 또는 군용으로 사용했다고 해요. 자, 수컷의 근육에 암컷의 온순함, 끈기를 지녔기 때문에 훈련시키기에도 좋고 지구력 또한 강했다고 합니다. 또 발정이 나서 발광할 일도 없었기 때문에 거세를 해서 타고 다니는 용으로 많이 사용을 했다라고 해요. 자, 말젖을 짜고 있던 그 소년이 새벽 해 뜨기 전에 그 약탈자들로 보이는 사람들이 지나갔다라고 말해줍니다. 테무진이 자초지종을 이야기하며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에 두 소년은 금방 친해졌습니다. 이 소년은 이 부근에서 알아주는 부잣집 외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테무진의 이야기를 듣는 이 부잣집 도령의 눈이 빛나기 시작하더니 자기가 예비말을 빌려주고 자기도 따라 나서겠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자, 테무진 입장에서도 사흘이나 말을 타고 달려왔기 때문에 예비말과 함께 이동하는 약탈자들을 따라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약해졌기 때문에 잘 되었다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년이 적극적으로 나서더니 앞으로 친한 친구가 되자면서 자신도 따라 나서겠다고 무작정 나서는 겁니다. 그의 이름이 바로 그 유명한 보르초입니다.
나중에 이 보오르초는요, 칭기스칸의 목숨을 여러 번 구해줄 뿐만 아니라 이 보오르초가 보초를 서지 않는 이상 잠을 자지 못했을 정도로 칭기스칸이 그렇게 신뢰했던 사람입니다. 아무튼 이 둘이 곧장 의기투합을 해서요, 사흘간을 더 추적을 합니다. 드디어 사흘째 저녁쯤 돼서 불을 피우고 둥그렇게 앉아있는 약탈자들을 발견했습니다. 멀리서 보니까 태무진의 그 잃어버린 말들이 그들 근처에서 풀을 뜯고 있었습니다. 자, 이때 두 사람은 서로 가서 말을 끌고 오겠다고 말했지만 서로 양보할 뜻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둘이 같이 가기로 합니다. 둘은 잽싸게 가서 말들을 풀어서 도망합니다. 자, 약탈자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서둘러서 말에 올라타서 소년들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장대에 올가미를 든 사람이 가장 가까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이때 보르초가 자신에게 활을 달라고 태무진에게 요구합니다. 그러나 태무진은 자신을 도우러 나선 친구에게 더 이상 위험을 맡길 수가 없었습니다. 태무진은 활을 건네지 않고 그대로 뒤돌아보면서 말 위에 탄 채 뒤돌아서 화살을 날렸습니다. 이게 그 유명한 파르티안 군법이죠. 유라시아 대륙 기마문명 전체가 공유하는 기술이죠. 자, 태무진은 열여섯 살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가족을 지켜야 했기 때문에 이 화살 연습을 꽤 했었던 것 같습니다. 태무진의 유능한 화살 솜씨로 약탈자들과의 거리를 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자신의 말을 끌고 도망을 했습니다. 이윽고 밤이 되자 약탈자들은 추격을 포기하고 사라졌습니다. 두 소년은 사흘을 다시 이동한 끝에 처음 만났던 곳으로 무사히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때 태무진이 보르초에게 말합니다. 네가 나를 도와주었으므로 나도 너의 수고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겠다. 반은 내 몫으로 가져라 라고 말합니다. 사실은 이러한 태무진의 특징은요, 그가 리더십을 발휘하기 시작하면서부터 항상 나타나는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자신들의 부하들 또는 동료들에게 나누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보르초가 말합니다. 벗의 고통을 함께 나누는 것이 벗의 의무다. 도움의 대가로 말을 받는다면 그게 무슨 벗이겠는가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보르초는요, 비슷한 나이의 또래였던 태무진에게 뭔가 커다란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았습니다. 이윽고 보르초는요, 태무진을 자신의 아버지에게 데리고 갑니다. 아버지는 근 일주일 동안이나 아들이 보이지 않자 걱정하면서 이 외아들이 정말 누군가에게 살해당한 것이 아닌가라고 걱정하면서 자리에 누워버린 상태였습니다. 보르초가 그간의 경위를 설명하자 이 아버지가 비로소 안심을 하면서 그 유명한 예수게이의 아들과 친구가 되었음을 기뻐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당부를 합니다. 너희들은 이제 벗이 되었으니 항상 서로를 생각해야 한다. 오늘 이후로 너희들은 서로를 버리지 말라라고 그렇게 당부를 합니다. 자, 이 친구와 헤어져서 사흘을 더 달려서 태무진은 무사히 가족에게 돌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태무진은 한 뼘씩 더 잘하는 것 같이 보입니다.
자, 이 시기에 테무진은 자신이 오랫동안 마음에 간직하고 있었던 생각 하나를 실천하게 됩니다. 그가 아홉 살 때 결혼을 약속했던 그의 부인 부르테를 데려와야 되겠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지금도 어렵기는 매 한 가지입니다만은, 그러나 이제는 자신의 아내를 맞아들일 만한 최소한의 준비가 되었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지요. 자, 그는 어린 시절 아버지를 따라서 장가가기 위해서 찾아갔던 그 옹기라트족을 다시 찾아 나섭니다. 그 어린 시절 테무진과 그의 아내 부르테는 겨우 며칠 남짓만 같이 보냈을 뿐입니다. 원래 몽골족은요, 대릴사위 풍속이 있어서 결혼하기 위해서는 남자가 신부집에 가서 몇 년 동안을 노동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테무진은 아버지 예수게이의 죽음으로 그럴 여유가 없었죠. 자, 지금 상황에서는 다른 곳으로 이 부르테가 시집을 간다 해도 테무진은 별 할 말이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자, 이 지도를 보시죠. 켄티 산맥 부근에서 지금 살고 있었던 테무친은 이 헤렐렌강을 따라서 내려오다가 자, 옹기라트족이 살고 있는 아, 몽골 초원 남쪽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어, 테무진 왔다는 소식을 듣고요. 신부 부르테의 아버지 데이세첸, 데이현자라고 하지요. 데이세첸은 기쁜 얼굴로 맞이합니다. 다행히 신부 보르테도 테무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부르테가 테무진보다 나이가 두세 살 많았으니까 초원에서는 그 나이가 노처녀가 되는 것이죠. 그 세월을 이 부르테는 기다려준 것입니다. 자, 처갓집에서도 환대를 받고요. 며칠 머문 후에 테무친은 신부 부르테와 함께 자기 집으로 떠납니다. 몽골에서는 딸을 시집 보내는 것을 말을 타고 떠난다라고 하는 그런 어, 숙어를 사용해서 표현한다라고 합니다. 이제 부르테는 말을 타고 떠난 것이죠. 자, 이 장면은요, 영화 칭기스칸에서 이제 칭기스칸이 수경하고 있었던 그 푸른 호수의 한 개울까지 부르테의 어머니가 따라왔습니다. 돌아가는 어머니를 부르테와 테무친이 배웅하는 모습을 담고 있는 장면입니다. 테이연자와 그의 부인 초탄이 시집을 가는 자기 딸을 여기까지 쫓아왔다는 것은 그만큼 자신의 딸을 시집보내며 얼마나 마음이 애틋했는지를 알 수가 있는 장면이지요. 자, 이 시기는 칭기스칸에게 있어서 가장 꿈 같은 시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정말 생존의 경기의 선상에서 치열하게 오로지 살아남기 위해서 투쟁해야 됐던 테무진에게 이 시기야말로 자신의 인생에게 찾아온 최고의 선물 같은 행복한 기간이었을 것입니다. 아내 부르테를 데려온 후에 얼마 안 있어서 결혼 예물이 신랑 테무친에게 도착을 합니다. 아마 신랑이 갑작스럽게 와서 예물을 미처 준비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물이 뭐였냐면 검은 담비에 모피로 만든 외투였습니다. 이것은 필시 초원에서 난 것이 아니라 초원 바깥에서 구해온 귀한 물건임에 틀림없었습니다. 자, 원래 몽골 풍속에 따르면 결혼 예물은 신랑이 받는 것이 아니라 신랑 아버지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게이는 이미 죽었죠. 여기서 테무친은 생각합니다. 이 선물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때 테무친의 마음 가운데 떠오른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아버지의 친구 옹칸이었습니다. 자, 당시 옹칸은 몽골족 서쪽에 강력한 세력으로 자리 잡고 있었던 케레이트족의 족장이었습니다. 그는 그 담비 모피로 만든 외투를 가지고 옹칸을 찾아갑니다. 이 옹칸은 이 테무친이 자모카와 의형제, 즉 안다를 맺었듯이 아버지 예수게이와 옹칸은 안다 관계를 맺었었습니다. 옹칸이 부족장이 되는 데 있어서 테무친의 아버지 예수게이가 결정적인 기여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옹칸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옹칸에게 선물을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일찍이 저희 아버지와 의형제를 맺으신 바 있습니다. 아버지와 같다고 생각하여 아내를 얻은 기념으로 예복을 가져왔습니다. 자, 옹칸은요, 감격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검은 담비 외투의 답례로 흩어진 너의 나라를 모아주마. 담비 외투의 보합으로 헤어진 너의 나라를 합쳐주마. 콩팥이 있는 허리 밑에 흉추뼈 있는 가슴에 있도록 하라. 옹칸이 얼마나 감격했는지를 이 반복적인 표현을 통해서 알 수가 있겠죠. 흩어진 너의 나라를 모아주마. 헤어진 너의 나라를 합쳐주마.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요, 콩팥이 있는 허리 밑에 흉추뼈에 있는 가슴에 있도록 하라. 이거는 깊이 명심하라는 말입니다. 꼭 내가 너와의 약속을 지키겠다. 이렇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자, 열여섯 살의 어린 테무진이지만 살아남기 위해서 벌써 정치도 할 줄 아는 그런 모습으로 성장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느덧 테무진은 자신의 미래까지도 생각하고 종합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어엿한 리더로서 성장해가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꿈 같은 시기에 또 하나의 선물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산림족 중에 한 사람이 테무친을 찾아온 겁니다. 이 산림족이라는 것은 어느 지역을 말하냐면요. 자, 여기가 몽골 초원입니다. 자, 몽골 초원 북쪽으로 올라갈수록 기후적으로 타이가 지대입니다. 그러니까 시베리아 남쪽이 되는 것이죠. 침엽수들이 아주 빽빽하게 차 있는 지역입니다. 이 침엽수 지역에 사는 종족들은 산림부족이라고 합니다. 이 산림부족은요, 이 초원의 유목민들하고는 삶의 방식에 있어서 매우 다릅니다. 이동하는 종족들이 아니었습니다. 유목민처럼 이동하는 종족이 아니었고요. 그들은 단단한 통나무 집을 짓고 지붕을 올렸고 양떼와 말을 기르는 대신에 순록, 야크 같은 가축을 잡아서 모피를 만들어서 주로 생활하던 그런 종족들이었습니다. 자, 이들에게 있어서 초원의 삶이라는 것은 동경 그 자체였습니다. 빽빽한 산림지역에 사는 것과 널찍하게 열려있는 초원지대에 사는 것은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동경의 세계와도 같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초원은 보다 나은 삶을 향한 신세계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때때로 이 산림부족 중에 어떤 종족들은 초원으로 나오게 되는데 그때에는 누군가에게 의지해서 어떤 세력에 의탁을 해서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때 자, 우량카트 종족 살림족입니다. 우량카트 일족의 자르치우단이라고 하는 사람이 테무진을 찾아옵니다. 이 사람은 일찍이 살림족이었습니다만은 일찍이 초원으로 나오고 싶어 했습니다. 적어도 자기의 자식들은 타이가 지역에 남겨두고 싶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자기 자식만큼은 초원으로 내보내고 싶어 했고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게 해주고 싶었던 사람이 바로 자오치다입니다. 그는 테무진에게 지금 찾아오기 이전에 이미 자, 테무진이 막 태어났을 그 시절에 아버지 예수게이를 찾아갔었습니다. 이때 찾아오면서 이 사람이 테무진에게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오래전 나에게는 그대와 비슷한 시기에 태어나고 자란 젤마라는 아들이 있었어. 오논강 델리온 어, 볼다크에서 테무진 그대가 태어났을 때 나는 그대의 부친에게 그대를 감쌀 검은 담비가죽 배내옷을 주었어. 그대가 어릴 때 내 아들 젤메를 그대의 부친께 맡기려고 했지만 부친에게는 갓 태어난 그대가 있었는지라 지금까지 내가 데리고 있었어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대장장인데요. 살림족 대장장의 아버지가 자신의 아들을 대장장이로 살게 하고 싶지 않았고 초원의 종족들과 함께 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조금 더 큰 세상에서 놀아라. 이렇게 자기 자식들에게 기회를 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렇게나 나올 수가 없으니까 그 당대에 유명한 족장이었던 예수게이에게 찾아왔었고, 예수게이는 내가 너의 아들을 지금 맡을 수 있는 형편이 아니다. 왜냐하면 나도 이제 갓 태어난 아기가 있기 때문에 나에게 좀 벅찬 문제다 라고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리고 내가 여유가 생겼을 때 다시 찾아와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그것을 잊지 않고 있다가요, 테무진이 정말 치, 아주 끈질긴 생명력으로 살아남는 것을 보고요, 이 사람이 자기 아들을 데려오는 것입니다. 젤메입니다. 그런데요, 그 밑에 또 아주 범상치 않은 인물이 또 작은 아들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이 바로 누굽니까? 젤메와 수부타입니다. 정말 칭기스칸에 버금가는 인물이 바로 수부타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젤메는 칭기스칸의 비서이자 가장 가까운 수행원이 되었고요. 이 수부타이는 누굽니까? 언젠가요, 영국의 비비씨에서 역사상 최고의 명장, 군인으로서 일 위를 바로 이 수부타이로 꼽았습니다. 칭기스칸보다 더 뛰어난 장수로 본 겁니다. 왜 그런 평가를 내렸습니까? 이 유럽 사람들 입장에서 평가를 내린 건데요. 예, 수부타이는요, 유럽 사람들을 벌벌 떨게 만들었던 유럽의 정벌대장이었거든요. 자, 당시는 알지 못했지만 정말 위대한 선물이 테무친의 게르 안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자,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만약 좋은 친구들이 생긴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가령 이런 사람들입니다. 칠라온, 보르초, 젤메, 수부타이. 이들은 모두가 사준마, 사구에 속한 사람입니다. 여덟 명의 칭기스칸의 가장 용맹스러운 부하 중에 반이 이 시기에 테무친 가까이에 와 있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삶을 살아도 이런 사람들이 친구로 맺어진다면, 사람들이 이런 힘들을 준다고 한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신뢰를 가져도 되지 않을까요? 테무친은 놀라운 결정을 하나 합니다. 말 여덟 마리를 잃어버렸을 때 그것을 찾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주었던 사람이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보르초입니다. 그를 데려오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동생 벨구테이를 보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보르초가 누굽니까? 사실은 지금 현재는 자신과는 처지가 다른 친구입니다. 부잣집 아들입니다. 그 부잣집 아들에게 자기 동생을 보내서 지금 나에게로 오라, 나랑 친구로 같이 지내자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상상이 되는 일입니까? 정말 가진 것 하나 없는 가난뱅이, 초원에서 정말 근근히 살아가고 있는 이 테무친이 부잣집 아들을 보고 자신에게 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어떤 변화가 일어난 겁니까? 테무친이 자신감이 생긴 것이죠. 그리고 무엇인가 해볼 만하다는 확신이 생긴 겁니다. 그러하기에 친구 관계를 맺은 그를 데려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가 유능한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가 내 옆에 있으면 그에게도 도움이 되고 나에게도 도움이 된다는 것을 테무친은 자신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동안의 테무친의 어린 시절의 테무친의 행동과 삶을 보게 되면요, 오로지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한 것이 그의 삶의 동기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이 보르초를 데려오라고 하는 행동은 그런 소극적이고 수동적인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능동적인 행동이었습니다. 무엇인가 자신의 마음 가운데 깊은 자신감, 무엇인가를 이룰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상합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좋은 사람들이 생깁니다. 좋은 친구들이 옆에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 테무친은 자기 자신에게 확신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요, 그 부잣집 도령 보르초의 반응입니다. 테무친이 동생 벨구테이를 통해서 부르는 소리를 듣고요, 이 보르초도요, 자기 아버지에게 알리지도 않고 두 말도 하지 않고 테무진에게 왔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아버지에게 알렸다면 아버지가 못 가겠겠죠. 그 가난뱅이 청년에게 왜 가느냐? 아마 말렸을 겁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좋은 친구가 있다면 또는 좋은 사람들이 옆에 생긴다면 자신에 대해서 조금 더 확신을 가지고 또 자신을 조금 더 믿어보는 것이 어떨까요? 이런 자신감이 있어야 어떤 큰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결국 이런 자신감이 사람들로 하여금 리더를 따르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지 않을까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